죽은 친척 꿈은 무슨 뜻인가요? 매일 생각하는 것이 밤에 꿈꾸는 것이라는 속담처럼 낮에 생각한 것이 밤에 잠든 후에 꿈에 반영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낮에 잠에서 깨어나 밤에 꾼 꿈 중 일부를 여전히 기억한다면 일상생활에 어느 정도 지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죽은 친척에 대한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망한 친척에게는 특정한 특별한 필요사항이 있습니다. 죽은 친척이 나오는 꿈을 통해 먹을 것도 없고 입을 옷도 없고 잠잘 곳도 없는 등 몸이 좋지 않다는 것을 꿈을 통해 말한다면 친척으로서 반드시 그 집에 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구체적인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무덤에 검은 풀이 많이 자라는 것을 발견하면 죽은 친척이 아래 세계에서 낡고 썩은 침구로만 몸을 덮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 검은 풀은 즉시 제거해야 합니다. 잡초나 나무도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죽은 친척이 꿈속에서 먹고 입을 방법이 없다고 말하면 친척으로서 제 시간에 무덤에 가서 돈종이를 태워야 하며 침구와 옷을 태우거나 준비할 수도 있습니다. 제물로 바칠 음식을 좀 주세요. 다른 세상에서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미래 세대에게도 유익이 되어 가족 모두가 큰 행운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전에 함께했던 따뜻하고 사랑스러웠던 장면들을 꿈꾸며 죽은 친척이 나오는 꿈을 꾸었는데 예전에 서로 동거한 적이 있거나 두 사람이 함께했던 일이거나 대가족이 함께 웃고 있는 장면이라면 큰 압박감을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단계에서 나는 많은 곤란한 일들을 겪었고 돌아가신 친척들을 몹시 그리워했으며 친척들의 보살핌과 배려가 그리워졌습니다. 확률이 높은 것은 낮에는 죽은 친족 생각이 여러 번 생각나서 슬프고 눈물까지 흘리기 때문에 밤이 되면 시간이 지나면 꿈에 반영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 묘지에 가서 친척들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전화나 위챗으로 다른 가족들에게 연락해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털어놓는 것도 가족의 보살핌을 얻고 정신 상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크게 억울함을 느끼지 않을 뿐만 아니라 미래의 삶에 대한 희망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은 끔찍한 꿈. 이런 꿈은 흔히 악몽일 수도 있습니다. 아주 나쁜 장면이 조금 무섭게 보일 수도 있고 죽은 친척이 유난히 뒤틀리고 무서운 상태로 눈앞에 나타나는 것일 수도 있고 재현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의 과정, 혹은 장례식에 참석하는 과정.
일반적으로 이런 꿈이 나타나면 다음 생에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직장에서 일을 어렵게 만들 수도 있고, 단순히 직장을 잃게 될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생명은 정상적으로 유지될 수 없으며 돈을 빌릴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가까운 장래에 더욱 경계해야 하며 위험한 일을 하지 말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사회적 범위를 줄이고 특히 일과 돈 측면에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려고 하지 마십시오. 또한 자신을 보호하고 직업을 유지하도록 노력하고 도둑이 집에 찾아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주택보안 조치를 강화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입에 관한 꿈. 꿈속의 입은 섹스, 거짓말, 성실과 관련이 있습니다. 입에 대한 꿈은 이성에 대한 억압된 욕망과 충동을 나타낼 수도 있고 마음속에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과 자기 표현에 대한 욕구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입술이 빨갛게 변하는 꿈은 건강이 좋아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흰색 또는 노란색 입술에 대한 꿈은 당신이 약하고 아프고 걱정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입술이 두꺼운 꿈은 충실하고 정직하며 자신을 방어할 수 없으며 다른 사람에게 괴롭힘을 당할 때 적극적으로 저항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입과 입술도 여성 생식기를 상징합니다. 자신의 입에 대한 꿈은 사랑을 의미합니다. 입을 크게 벌리는 꿈은 강한 감정이나 성적 욕망에 삼켜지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입이 없는 사람에 대한 꿈은 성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남자가 붉은 입술을 가진 여자를 꿈꾸면 여자에게 유혹을 받고 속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남자가 하얀 입술을 가진 사람을 꿈꾸면 그의 아내나 친구가 그에게 불성실하고 쉽게 유혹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검은 입술을 가진 여자를 꿈꾸는 것은 어려운 시기를 겪을 수 있으며 힘든 생활로 인해 건강이 쇠약해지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치고 질병에 시달릴 것을 의미합니다. 얇은 입술을 가진 여자를 꿈꾸는 것은 당신이 못된 여자를 만날 수도 있고 당신의 여자친구가 매우 못된 여자를 만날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입이 커지는 꿈은 손해를 입을 징조입니다. 입에 음식이 가득 차 있는 꿈은 돈을 벌고 삶의 질이 향상될 것을 의미합니다. 입에 머리카락이 자라는 꿈은 행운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입에 종양이나 물집이 생기는 꿈은 가족 사이에 불화가 생겨 괴로움을 겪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뜨거운 음식을 먹고 입이 타는 꿈은 몸이 아플 수 있음을 의미하는 반면 감정과 성관계를 너무 조급하게 다루면 고통을 받게 될 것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침을 흘리는 꿈 표면적으로는 주변에 부러워하는 사람이나 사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다소 정체되어 있거나 수입이 감소하거나 삶의 질이 떨어지거나 어려움에 처해 있음을 암시합니다. 벌레가 입에서 튀어나오는 꿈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불행한 일이 지나가고 마음의 고통이 마침내 해소되고 새롭고 아름다운 삶이 시작될 것임을 의미합니다.